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사 단원 비례식 알아보기입니다. 첫 번째는 비례식과 외항, 내항을 알아볼 거고요. 두 번째는 비례식을 이용해서 비의 성질을 알아볼 겁니다. 먼저 첫 번째 비례식과 외항, 내항 알아보기. 외항, 내항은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요. 한번 배워볼게요. 먼저 이 삼 대 사와 육 대 팔이라는 비들을 보겠습니다. 여기 사이에 등호식이 있는데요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맞아요. 가-, 두 수가 같다는 뜻입니다. 아래를 볼게요. 첫 번째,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기호는, 그러니까 기호를 사용해 위와 같이 나타냅니다. 이런 식은 비례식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삼 대 사가 육 대 팔이랑 같다는 뜻이죠. 두 번째 볼게요. 비례식 삼 대 사는 육 대 팔에서 바깥쪽에 있는 삼과 팔, 바깥쪽에 있는 삼과 팔을 외항이라고 합니다. 이거 위에 있는 식을 보면은 외항이라고 표시된 게 있죠. 그리고 안쪽에 있는 사와 육을 내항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외, 밖에 있는 수들은 외항, 그리고 안에, 내에 있는 숫자들은 내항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비례식을 이용해서 비의 성질 알아보기. 여기서 비례식이 뭔지는 배웠죠. 이쪽 V 같은 어떤 식, 어떤 비는 어떤 비 이렇게 하는 게 비례식이죠. 성질을 알아보자. 전항, 후항에 영이 아닌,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서 만들고, 전항, 후항에 영이 아닌 같, 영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누어서 만드는 겁니다. 일단 곱해서 만드는 것부터 보면은요. 칠 대 사, 아니 칠 대 이에서 각각 삼을 곱했어요. 그래서 십이 대 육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칠 대 이 앞에 있는 비는 전항 후항에 다 삼을 곱한 십이 대 육과 같다는 겁니다. 네. 그리고 전항 후항에 영이 아닌 수를, 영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누어서 만드는 거는요. 이십사 대 삼십이에다가 각각 팔을 나누어서 구한 것 같습니다. 십, 이십사 대 삼십이는 전항 후항을 팔로 나눈 삼 대 사와 같다. 그래서 앞에 있는 B 그리고 뒤에 있는 B가 같다는 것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.